이 사주를 해설해 봅니다. 을축년에 태어나서 신사월에 신유일, 시는 모르는 입장인데 목이 하나, 화가 하나, 토가 하나, 금이 세 개, 수가 안 보입니다. 신금으로 태어나서 4월에 유일에 태어났는데 사유축이 돼가지고 금이 많다. 금이 5개다. 성격이 너무 강합니다. 이 사람은. 예, 성격이 너무 강해서 문제가 되고 금이 많으니까 술을 좋아한다. 교통사고를 조심해라. 앞으로 35살이 이제 다 됐네요. 근데 이제 뭐 참말로 문제입니다. 이 사람이. 다음 대운부터 정축년이 사유축이 되고 계속 운이 나쁘게 가서 이 사람은 문제가 되는데 앞으로 좋은 운이 별로 없습니다. 이 사람은. 그래서 상당히 성격도 문제가 되고 친구만 좋아하지 그 부인 입장에서는 여기서 헤어나기 어렵습니다. 근데 시를 모르니까 정확한이는 못 보거나 대략적으로 볼 때 그래요. 예, 금이 많은 사람은 부인을 함부로 합니다. 강하니까, 금은 철이니까 강하거든. 그래서 문제가 되고 또 금이 강한데 여기서 부인은 나무입니다. 나무는 철로 나무를 쪼개든지 패든지 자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금이 많은 사람은 남자들은 부인한테 함부로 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철이 많으니까 교통사고를 조심해라 그러는 거고, 또 사유축이 돼가지고 전부 다 금으로 변했으니까 문제가 되는데 어쨌든 지금 살아온 것은 그래도 운이 괜찮았다. 앞으로 살아가는 것은 형편없이 운이 나쁘다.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 네, 운이 많이 나빠요. 그래도 작년 요 몇 년은 그래도 좋았는데 이제 작년부터 지금 안 좋게 시작해가지고 운이 계속 안 좋게 갑니다. 이 사람은 금수 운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. 금수 운이 들어오면 너무너무 문제가 돼서, 근데 또 시의 글자에 따라서는 금수운이 좋을 수도 있어요. 금수운이. 근데 지금으로 봐서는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는데 어쨌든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살아오느니 그래도 대체로 괜찮았다. 앞으로 운은 상당히 문제가 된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예, 목화운이 들어와야 되는데 금수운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. 토금수운이 들어오면 안 돼요. 그래서 문제가 된다고 하는 것인데, 그리고 어쨌든 성격이 문제가 있어요. 성격이 문제가 있어서 상당히 고약한 사람이다. 성품이 별로 안 좋다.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 여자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을 피해야지요. 네. 그리고 사주가 부부간 그 적중률이 높고 또 성격이 적중률이 매우 높아요. 두 가지가. 예, 성격하고 부부 관계가 제일로 잘 맞으니까 그런 부분은 충분히 잘 참고해서 결혼하고 연애하면 되겠습니다.